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 트롯 투 참가자 이 회에서 본선 진출한 참가자들의 티비조선 조이 유튜브 채널에서만 올라온 조회수로 탑 텐을 알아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열두 시 삼십 분 현재 조회수임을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하트를 받은 참가자들 중에도 영상이 올라오지 않은 참가자가 있는데요. 어째서 안 올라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박세욱 참가자의 영상이 세로 직캠만 올라와 있고 다른 영상들은 올라오지 않아 누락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우승부에서 너무 많은 참가자가 탈락의 위기에 놓여있는 오주주, 재하, 안성준, 진해성 참가자가 모두 하트 열네 개로 예비 후보자로 어느 누가 탈락하고 누가 본선에 진출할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 삼 명은 추가 합격자로 본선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 떨어질지 관심이 가는 부분인데요. 예비 합격자로 진해성 가수가 이십일만 회를 기록하고 있지만 팬덤과 달리 조회수가 아주 저조합니다. 미스터 트롯 투 이 회에서 합격한 참가자를 대상으로 탑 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이도진이 엄해로 육만 구천 회를 기록하고 있고요. 구 위는 진욱이 회초리로 십일만 회로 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팔 위는 나상도로 남자의 인생으로 십사만 회로 우승부에서 유일하게 탑 텐 안에 들었습니다. 칠 위는 반장부로 조성원이 아버지의 강을 불러 아버지의 강을 불러 십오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육 위는 정민찬이 돌아 돌아로 십육만 회를 기록합니다. 오 위는 윤대웅 비트박스로 아모르 파티를 불러 김연자 마스터에게 인정을 받으며 앞으로 함께 콘서트 하자는 제의까지 받았습니다. 사 위는 현역부 노지훈이 장녹수를 불러 이십육만 회로 사 위를 기록합니다. 삼 위 역시 현역부로 안성훈이 비에 젖은 터미널로 이십칠만 회를 기록하고 이 위는 황민우 군으로 예비 합격자로 진출 사십일만 회를 기록하며 동생 황민호 군의 뒤를 이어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황민우 군의 동생 황민호 군이 백오십일만 회로 압도적인 일, 이 회 통합 일 위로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참가자 탑 텐 안에 들어오지 못한 참가자들의 팬 여러분들은 더욱 분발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